예, 두 시간간 펼쳐지는 치열한 아홉 명 전문가님들의 수익률 대결, 슈팅스탁 수익률 개요 말씀드리겠습니다. 포트폴리오 관리는 총 다섯 개의 종목으로 트레이딩하고요. 최대 편입 종목은 다섯 종목으로 제한합니다. 제한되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시총 오백억 이하 투자주의 환기 종목, 관리, 경고, 위험, 주의 종목은 편입할 수 없습니다. 수익률 계산은 종목별 수익률 단순 가감하고요. 매수는 익일 지정 매수가 이하로 편입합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현재 전문가님들의 수익률 순위 어떻게 되는지 바로 만나보시죠. 자, 가장 먼저 다크헌터 전문가님, 현재 금강철강과 에스티엑스 종목 모두 약보합권 보유하고 계십니다. 자, 바로 다음 전문가님 만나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지금 현재 신호주 대표님, 이렌텍, 그리고 무림페이퍼, 툴젠, 샘표 모두 보유하고 계시고요. 미중 갈등의 대표적인 수혜, 샘표와 유전자가위의 툴젠 강한 자신감 드러내셨습니다. 과연 무림페이퍼와 이렌텍까지 해서 강한 상승세 보여줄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바로 다음으로 다비드 전문가님, 이차전지와 그리고 배터리, 전기차에 지금 계속해서 힘을 주고 계시죠. 해성티피씨와 포스코엠텍 보유하고 계십니다. 자, 다음 전문가님, 공대원 전문가님 만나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대주산업, 유니온 매트리얼 모두 이제 매도를 해주셨고요. 에코바이오와 제주은행 보유하고 계십니다. 자, 다음으로 상한 김용덕 전문가님, 한국가스공사. 아, 오늘 또 가스 관련주 우리 사, 같이 살펴봤는데요. 에스엠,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 버킷스튜디오까지 모두 보유하고 계시고요. 현재 들쭉날쭉 수익 났다, 손실 났다 하면서 지금 빨간불, 파란불이 징검다리로 펼쳐져 있습니다. 강한 슈팅 언제부터 나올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바로 다음으로 이주연 대표님 오늘 출연해 주셨죠. 타이거일렉 깔끔하게 수익 실현해 주시고 조일알미늄, 케이비지, 피플바이오 보유하고 계십니다. 알루미늄, 뭐 바이오, 케이비지까지 지금 다양하게 이제 포트를 구성해주고 계세요. 자, 다음으로 적풍 전문가님. 어, 지금까지는 쉽지 않았는데 뭐 원익 피엔이 한 종목으로 바로 삼 등으로 치고 올라오셨습니다. 역시 한 방이 중요합니다. 적풍 전문가님께서 아이티엠 반도체 한 방 있는 기업이다 말씀하셨는데 이게 웬걸 원익 피엔이에서 한 방이 터져버렸습니다. 다음 종목도 기대를 안 해볼 수가 없겠습니다. 자, 바로 다음으로 이 등 전문가님, 골든마우스 전문가님, 일 등 전문가님이셨는데 다시 이 등으로 내려오셨습니다. 오늘 종목으로 내일 당장 일 등을 탈환할 수 있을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모 석경 에이티 현재 수익 중이시고 이브이 수성과 에이프로 현재 손실 구간에서 모두 보유 중이십니다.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 주대장 전문가님, 어, 우리 동네 주식대장 주대장 전문가님, 그린케미칼, 유신, 한미글로벌 모조리 수익 실현해 주셨습니다. 와, 이거 뭐 편입되는 족족 수익입니다. 지금 하락장인지 아닌지 분간이 안 됩니다. 지금 주대장님만 보면 지금 상승장인 것 같아요. 그렇다면 오늘 출연해 주신 전문가님, 지금 주대장 전문가님을 일 위 자리에서 끌어내릴 종목들, 그리고 현재 기업들이 그렇게 할 수 있을지 에이에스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현재 일 위 붙박이로 지금 자리하고 계신 주대장 전문가님을 끌어내릴 종목이 과연 존재할지, 그리고 그 기업이 나올지, 어, 오늘 에이에스 종목들에서 그런 기업들이 나올지 기대해보면서 바로 에이에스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주연 대표님, 현재 보유하고 있는 기업들 지금 사실 한 종목만 올라가면 바로 일 등 꿰찰 수 있거든요.
네.
어떤 기업으로 일 등 탈환할 수 있을까요?
네, 저는 이제 온- 이번에 편입한 종목들이 다 이제 한 방에 있는 종목들이라고 생각을 해서 어, 이제 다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 두 방은 안 되나요?
두 방도 되고 세 방도 되고 오늘까지 포함해서 네 방도 됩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laughs> 좋습니다.
<laughs> 네.
네 방까지 가능한 그런 기업도 한번 알려주시죠.
네, 일단은 <laughs> 일단은 조일알미늄 먼저 에이에스를 같이 해보자면요. 어, 조일알미늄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알루미늄 관련주입니다. 근데 알루미늄이 이제 어디에 쓰이냐면은 지금 뭐 약세장, 상승장, 강세장 뭐 이렇게 계속 반복이 되고 있는데 약세장에서도 수요가 늘어날 수 있고 강세장에서도 수요가 늘어날 수 있는 기업이기도 합니다. 왜냐, 어, 알루미늄이 이제 약세장에서 요즘에 많이 부각되는 산업이 바로 방산주거든요. 근데 이 알루미늄이 방산 그 무기를 만들 때 가장 먼저 수요가 늘어나는 애들이기도 하고 이 무기를 만들 때 가장 먼저 이게 쟁여놓는 그런 애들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차 전지 상승장에서 이제 뭐 주도하는 주도주라고 할 것 같으면은 주도 섹터죠. 이 차 전지가 보통은 강세장을 주도를 하는데 그 이 차 전지 배터리 소재로도 가장 많이 쓰이는 이 알루미늄이기 때문에 앞으로 수요는 뒷받침이 돼 있고 그리고 강세장 그리고 약세장 어떤 주식 시장이든 간에 어, 상관없이 급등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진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 우리 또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남선알미늄도 그렇고요. 그리고 뭐 조, 조일알미늄 제외한 삼아알미늄도 그렇고 최근에 뭐 급등이 한 번씩은 다 돌아가면서 나와줬습니다.
어, 정말 많이 올라갔네요.
근데 그쵸. 근데 조일알미늄만 아직 올라가지 못하고 저점을 높이는 추세를 계속 지속적으로 보여주고 있거든요.
예. 조일알미늄 무슨 일인가요? 왜 안 가나요, 이 친구는?
그렇게 이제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생각이 조금 다릅니다.
네. <laughs> 제가 생각이 좀 꼬였나요?
네. <laughs> 네, 저는
아니, 지금 다른 알루미늄 잘 가는데 왜 이 친구만 안 가고 있나요?
네, 이제 조금 부정적이신데 생각을 조금 바꿔서 생각을 해보시면은 이제 남선알미늄 그리고 또 삼아알미늄까지 다 갔으니까 그 다음은 뭘까요?
예. 네네. 조일알미늄이다.
그쵸. 지금 대답을 해주셨네요. 그 다음은 조일알미늄이다라고.
아, 아, 탑승 못 하셨을까봐 미처 탑승 못한 투자자분들을 다 태우고 떠나겠다라는.
네, 그쵸. 이제 그쵸. 기회를 지금 주고 있는 거죠.
아, 좋습니다.
네.
아, 정말 이제 배려심 깊은 조일알미늄 슈팅 바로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그렇다면 이제 케이비지라는 기업은 어떨까요?
네, 케이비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실리콘 소재를 만드는 기업입니다. 원래 이전까지는 뭐 백 퍼센트 그 수입에 의존하던 실리콘 중간 소재를 국산화에 성공을 해서요. 지금 국내 유일하게 독점적으로 좀 중간 소재를 만들고 있는 기업이고요.
그리고 이 실리콘 중간 소재라는 게 여러 가지에 쓰입니다. 최근에 급등했던 이 상한가 갔던 이유 자체가 어, 이차 전지 그 배터리 안에 쓰이는 실리콘 중간 소재로 같이 부각을 받으면서 어, 시장에서 상한가에 갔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이번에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어, 계속 뭐 자리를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 저점을 높여나가면서 자리를 잘 지켜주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좀 보고자 하는 게 최근에 어, 케이비지가 얼마 전에 어, 이제 추가 상 씨비를 또 발행을 했습니다. 근데 전환가액을 보시게 되면은 최근에 전환가액을 팔천 원에서 칠천팔백 원으로 이제 조정을 했습니다. 이 칠천팔백 원이 칠천팔백삼십칠 원인데 이 칠천팔백삼십칠 원이 최저 전환가액이고요. 추가적으로 더 이제 하향 조정을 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이, 이게 어떤 의미를 하느냐면 오십억 원을 이제 어, 추가 상장을 했는데 씨비를 또 발행을 했는데 오십억 원이면은 이 기업 시총의 십분의 일입니다. 굉장히 큰 금액이고요. 그 금액을 이제 빌려줄 정도로 투자를 할 정도로 어, 이 기업의 가치가 칠천팔백 원, 그 최저 수준의 가치가 칠천팔백 원이다라고 지금 설정을 해 있는 건데 지금 그 가격이 육천삼백 원이죠. 지금 현재는. 그래서 앞으로 이미 너무나 저렴해져 있고 이 투자처에서도 어, 생각한 가격보다 더 싸져 있다라는 것 자체가 상당히 좀 매력적인 가격대에 위치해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또 이 케이비지 같은 경우에도 조일알미늄이랑 비슷하게 저는 더 금방 갈 줄 알았거든요. 근데 역시나 또 기회를 주는 어, 그런 또 착한 기업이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이런 점들도 좀 종합을 해보셔서 상당히 매력, 매력적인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앞으로 좀 기대가 많이 되기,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이제 목표치까지 수익률 잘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 불교 용어 중에 제가 이제 그 불교를 믿는 뭐 그런 건 종교적인 걸 떠나서 우리가 이제 학교 다닐 때 학창 시절에 그런 거 이제 배우잖아요. 도덕 시간에 배웠던 것 같아요. 소승불교, 대승불교가 있는데 네. 나 혼자 이제 먼저 뭐 극락으로 가겠다, 뭐 이렇게 뭐 해탈하겠다, 뭐 그런 게 있잖아요.
아, 네.
불교에서. 그런 거 소승이라고 하고 대승은 다 같이 이제 그런 뭐, 뭐 월반의 경지로 가는 그런 거라 하더라고요.
네. 아, <laughs> 네.
대승불교적 마인드로 지금 종목들이 움직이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그쵸.
네, 함께 간다라는 마인드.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 이런 거를 제가 지금 갑자기 생각이 났는데 지금 뭐 천국 하셔가지고 이제 천국의 계단 기법이라고 하셨는데 이제 이런 거를 천국의 계단이라고도 해야 되지 않나.
아, 좋습니다. 그렇다면 예. 네. <laughs> 네.
네, 이제 좀 이름을 좀 제가 뺏어올까 합니다.
아. 아, 이름을 뺏어올까?
<laughs> 네.
그거는 가짜다. 그런 건 천국의 계단이 아니다. 이런 게 이제 진짜 다 같이 이제 차근차근 올라갈 기업들이다.
네. 네, 맞습니다.
아, 좋습니다. 과연 누구 종목이 더 이제 잘 갈지 기대해보면서 피플바이오도 궁금합니다.
네, 피플바이오.
피플바이오 장중에 좀 잘 갔었는데 막판에 좀 끌어내렸거든요.
네, 맞아요. 그래서 오늘 장중에 이제 육 퍼센트, 육 점 팔 퍼센트까지 급등을 또 했다가 그 이후에 상승분 다 반납하고 오히려 마이너스 팔 퍼센트까지 빠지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네.
어, 이제 상당히 변동성이 큰 시장이기 때문에 그런 영향을 받았다라고 볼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어제 미국 증시에서 이 모더나주가 마이너스 칠 점 팔 퍼센트, 거의 팔 퍼센트 가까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그런 영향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그동안 상승장에서 굉장히 주도하던, 어, 섹터가 바로 제약바이오였기 때문에 단기 조정을 받았다. 그리고 변동성 큰 시장 영향으로 조금 더 크게 받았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피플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고점 대비해서 이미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가 빠진 종목이기 때문에 단기 조정으로 지금 뭐 여기서 매도를 하기에는 어, 아직 너무 이른 시기고요. 그래서 이런 단기 조정을 좀 딛고 지금 안 그래도 시장에서는 좀 한정적인 돈으로 좀 운영이 되는 그런 주식시장이다 보니 자금이 말라있는 시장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런 변동성 자체가 있는 종목들이 나중에 또 강한 한 방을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기대를 해보면서 목표가까지 잘 홀딩을 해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제 알루미늄 관련주도 다른 알루미늄 관련주들 움직이고 후발주자로 갈 것이다 말씀해 주셨고, 그리고 케이비지도 지금 현재 상황에서 추세적, 뭐 이 십이 관련해서도 단가가 지금 매우 낮아져 있는 상황이라 충분히 오십억이면은 시총 십분의 일이다. 정말 이제 막대한 금액이 더 비싼 가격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지금 더 저렴한 가격에서 찬스로 이제 매집할 수 있겠다 말씀해 주셨고, 마지막으로 이제 피플바이오. 어, 또 요새는 이차전지와 제약바이오가 시장의 양대 산맥으로 굉장히 강력한 흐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피플바이오 흐름까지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다음으로 어, 우리 이 지금 골든마우스 전문가님, 금지 전문가님, 예, 지금 먼저 대모를 살펴보고 싶습니다.
네. 네.
목표가 상향을 해주셨어요.
네.
목표가 이번에는 얼마까지 상향을 해주셨나요?
목표가는 이번에 이제 만 이천오백 원으로 목표가를, 네.
만 이천오백 원, 한 구백 원 정도 올려주셨네요.
네, 맞습니다.
자, 그렇다면 대모를 목표가를 상향해 주신 이유가 있을까요? 오늘 또 신고가를 썼더라고요. 정말 계단처럼 차곡차곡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디까지 이 계단식 상승이 이어질 거라 보시나요?
저는 이제 사실 대모를 제가 말씀드린 이제 어, 이유라고 하면은 그 이제 제가 계속해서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국내 이슈가 아닌 글로벌 이슈를 보셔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시월 이십오일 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독일 베를린에서 열리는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회의가 있습니다. 저는 시월 이십오일 날 이 재건회의를 보고 이제 대모를 어, 선정을 했, 했던 거고, 그리고 제가 첫 종목으로 이 상한가 종목을 가져왔었는데 그때 이제 천국의 계단 기법에 딱 포착이 되었기 때문에 자신 있게 갖고 와서 여러분들께서 어, 여러분들께 에이에스를 할 때마다 이제 자, 자신, 어, 그 자신감 있게 말씀을 드렸고, 계속해서 뭐 강한 변동성을 주었지만 차곡차곡 저점을 높여가면서 이제 어, 상승분, 어, 상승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 분봉인데, 일분봉인데 이제 어, 장 시작하고서 이제 거의 장 막판까지는 뭐 어떻게 보면 수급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근데 제가 이거를 그 장, 이제 장중에 계속 보고 있었거든요, 눈으로. 정말 근데 십일 분 만에, 십일 분 만에 이렇게 강한 수급이 들어오면서 오늘 또 전고점, 전고점을 탈환하고 이제 만 천이백 원을 또 세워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제가 여기 방송 나오기 전에도 이제 그 시간 외에서 또 데모를 한번 봤었는데 또 좋은 흐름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내일도 그 어떻게 보면 좋은 수급, 강한 수급이 들어온다면은 어 제가 목표가를 상향했던 만 이천오백 원을 또 금방 어, 도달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단식 상승 정말 끊임없이 수급에 들어오고 있는 기업이고 떨어졌다 싶으면 계속 양음, 양음, 양음 하면서 우상향하고 고가를 높이고 저가를 이제 들어올리는 아주 이제 양호한 흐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모든 전문가님들의 종목 수익률 중에 가장 수익률이 높은 기업이 대모거든요. 어, 이게 어떻게 보면 종목 수익률 일 위로도 계속 이제 유지를 해줄지도 기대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두 전문가님들 지금 현재 순위를 역전시킬 수 있는 일 등을 탈환할 기업 어떤 기업일지 잠시 후 내일의 상한가 도전주로 찾아뵙겠습니다.